안녕하세요. 헬렌쿠킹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샐러드마스터 일 쿼터 냄비에 저수분으로 완벽하게 껍질 잘 벗겨지는 계란 삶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닥에 티슈 깔고 계란 여섯 개 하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일곱 개를 넣었거든요. 자, 물을 하나, 둘, 셋. 뚜껑을 덮어서 미디움으로 중불로 가열을 하다가 딸깍거리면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 약불로 줄여서 십 분 하시면 됩니다. 딸깍딸깍 소리 들리시죠? 이런 소리가 나면 불을 줄여주세요. 약불로. 그리고 십 분. 십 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다 됐다네요. 그러면 다 삶아진 겁니다. 그러면 불에서 꺼내시면 돼요. 신기하죠? 이렇게 바닥에 물이 없는데도, 그죠? 이렇게 잘 돼요. 수분기만 가지고도. 보세요. <clears throat> 껍질이, 어, 물에 잠겨서 삶아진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단백질이 빠져나오면서 익혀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껍질이 쉽게 잘 벗겨집니다. 제가 찬물에 담가 놓거나 그러지 않아도 바로 벗겨집니다. 이렇게 훌러덩 <laughs> 쉽죠? <laughs> 그리고 그만큼 물에 단백질을 내주지 않아서 정말 좋고요. 식어도 비린내가 안 나요. 보여드릴게요. 짠! 보시면 이렇게 완숙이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이게 식어도 전혀 비리지가 않아요. 소금을 찍어 먹지 않아도 충분히 간이 느껴지실 거예요. 샐러드 마스터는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장점도 있고요. 영양을 그대로 살려주고 물의 맛과 영양을 양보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우리 몸에도 좋지만 맛도 좋다는 거, 그게 샐러드 마스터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게 굉장히 쉽죠.